그날 밤 저는 한 남자와 함께 텐트 안에 있었습니다. 그는 러시아 남자였고 저는 그를 하루도 안 되는 시간 전에 처음 만났습니다. 얇은 나일론 텐트 위로 비가 조용히 내렸고 그 어둠 속에서 저는 아주 미세한 접촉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저의 몸이 다시 깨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52세입니다. 혼자 사는 외로움에 익숙해졌다고 더 이상 가슴이 떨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그날 밤 저는 여전히 여자인 자신을 깨달았습니다. 누군가의 부드러운 손길에 떨리고 설레고 두려워지는 그런 여자 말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외로운 밤을 견뎌본 적이 있다면 이 채널 황혼일기를 좋아요와 구독해 주세요. 이 이야기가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일지도 모르니까요. 저는 52세이고 인천에서 프리랜서 요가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3년 전 이혼한 후로 혼자 살고 있으며 딸아이는 캐나다에서 유학 중입니다. 집에는 저 혼자뿐이고 남은 건 침묵뿐이었습니다. 처음엔 잔소리도 없고 조용해서 오히려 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침묵은 서서히 스며드는 독처럼 저를 갉아먹었습니다. 저녁 수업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저는 여전히 밥을 짓고 두 벌의 식기를 차립니다. 누군가 함께 먹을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결국 밥상은 손도 대지 않은 채 그대로 남고 저는 다시 일어나 남은 밥을 버리는 쓸쓸한 의식을 반복합니다. 가끔은 밤새 TV를 켜둡니다. 보려고 켜는 게 아니라 사람 목소리, 웃음소리, 음악소리를 듣고 있으면 마치 제가 아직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제 주변 사람들은 대부분 손주까지 본 나이인데 저는 아직도 제 인생에서 길을 잃은 사람처럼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숨 쉴 수 있고 땀을 흘릴 수 있고 몸이 지칠 수 있으니까요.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제가 투명 인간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아침 저는 혼자 등산을 나섰습니다. 이혼 후에도 버리지 못한 오래된 습관처럼 말이죠. 숲길을 따라 오르며 안개에 젖은 나무잎들이 부드럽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폐를 시원하게 파고들었고 누구와도 대화하지 않아도 되는 그 고요함이 저는 참 편했습니다.
가파른 오르막 중간쯤 이끼가 낀 바위 위에 앉아 잠시 쉬고 있었는데 등 뒤에서 부드러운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개를 돌리니 한 남자가 천천히 제 쪽으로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키가 크고 피부는 햇볕에 살짝 그을려 있었고 짙은색 등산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숙여 인사한 뒤 제 옆 바위에 앉았습니다. 처음엔 그냥 스쳐보는 정도였지만 그의 눈빛이 자꾸 마음에 남았습니다. 슬프고도 깊은 눈빛, 하지만 그 눈은 차갑지 않았습니다. 마치 아주 먼 기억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 같았죠. 이상하게도 저는 경계심보다는 오히려 묘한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제가 물을 꺼내 마시려는데 손이 조금 떨렸습니다. 그때 그가 조심스럽게 작은 생수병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괜찮으세요? 약간 어눌한 한국어에 영어 억양이 섞여 있었지만 따뜻한 배려가 느껴졌습니다. 네, 조금 힘들어서요. 이 길 좀 가파르네요. 저도 숨차요. 그렇게 우리는 영어와 서툰 한국어를 섞어가며 몇 마디 나누게 됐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반, 러시아 출신이고 한국에 산 지는 5년 정도 되었답니다. 건설 기술자로 일하고 있지만 주말마다 등산을 즐긴다고 했습니다. 제가 배낭을 다시 매려는데 그가 조용히 다가와 어깨끈을 고쳐주며 말했습니다. 제가 도와드려도 될까요? 순간 마음이 울렸습니다. 대체 얼마나 오랜만일까요? 누군가 제 무게를 함께 들어주려는 이 조용한 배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짧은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부드럽게 흔들렸습니다. 그 후 우리는 몇 분간 나란히 걸었습니다. 많은 말을 하지는 않았지만 발걸음은 자연스레 맞춰졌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아마도 정말 오랜만에 누군가가 저를 판단하지 않고 조용히 곁에 있어준 느낌이 들어서일 겁니다. 우리는 산 중턱의 평평한 공터에서 잠시 쉬기로 했습니다. 그곳은 이전 사람들이 텐트를 치고 지나간 듯 불을 피우기에 딱 좋은 자리였습니다. 석양이 나뭇가지 사이로 스며들며 모닥불 위의 연기에 황금빛을 입히고 있었고 누군가가 불 속에서 고구마를 꺼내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 조용히 앉아 고구마를 굽고 있던 사람, 그는 바로 이반이었습니다. 그는 무심한 듯 손으로 고구마를 뒤집으며 가끔 제 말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웃음이 무슨 뜻인지, 그가 제 말을 다 이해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그 짧은 웃음 속에 제 마음이 조금씩 풀리는 걸 느꼈습니다. 무언가 강하게 끌리는 것도 아니고 두근거리는 설렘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편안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낯선 따뜻함, 오랜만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잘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 센 척하지 않아도 되는 공간. 한 외국 남자의 조용한 존재감만으로 제 안의 방어막들이 하나씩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이반은 말이 없었습니다. 어디서 왔는지도 묻지 않았고 제 직업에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화를 억지로 이어가려는 노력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런 침묵 속에서 저는 오히려 안전함을 느꼈습니다. 질문 없이 다가오는 사람, 그런 사람이 오히려 가장 먼저 마음을 열게 합니다. 집에 있을 때마다 텔레비전을 틀어놓고 혼자 밥을 차리고 그 빈 의자 너머를 바라보던 밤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이제 익숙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조용한 남자의 눈길 한 번에 제 안에 웅크리고 있던 외로움이 일어나 울었습니다. 아마 외로움이라는 건 익숙해질 수 있는 감정이 아니었나 봅니다. 그저 조용히 잠들어 있을 뿐 누군가가 다가오면 다시 살아나는 감정이었습니다. 호이 챗 G P T. 밤이 깊을 무렵 조용히 내리던 비가 갑자기 거세졌습니다. 처음엔 속삭이듯 부드럽게 들리던 빗소리가 점점 거칠어지고 결국 저를 잠에서 깨웠습니다. 얇은 텐트를 두드리는 빗방울 소리는 오래된 외로움이 터져 나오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몸을 돌리며 담요를 끌어올리려는 순간 밖에서 뚝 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뭇가지 하나가 부러져 제 텐트 위로 떨어졌습니다. 천이 찢어졌고 빗물이 줄줄 새기 시작했습니다. 짐도 옷도 바닥도 모두 젖어들었습니다. 당황한 저에게 누군가 손전등을 비추었고 익숙하지 않은 한국어 발음이 들려왔습니다. 내 텐트 넓어요. 이리 와요. 춥잖아요. 아이반이었습니다. 그는 비를 맞으며 손전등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불안하지 않았지만 왠지 모르게 믿음직스러웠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제 텐트는 더 이상 머물 수 없었습니다. 몸은 떨리고 선택의 여지도 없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그의 텐트로 들어갔습니다.
축축한 흙 냄새, 비의 냄새, 텐트에 묵은 나일론 냄새, 그리고 그가 입고 있던 옷에 남은 장작 냄새까지 모든 것이 낯설면서도 이상하게 편안했습니다. 그는 조용히 안쪽 자리를 내어주고 자신은 출입구 근처에 앉았습니다. 말없이 비 소리만 들렸습니다. 묵직하고 길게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가 마치 지나온 세월의 한숨 같았습니다. 아이반은 작은 책을 읽고 있었고 저는 그의 옆에 조용히 누워 있었습니다. 갑자기 물었습니다. 혹시 사람들이 오해하면 어쩌죠? 그는 잠시 멈췄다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비 와요. 사람은 추워요. 그것만 생각했어요. 그 말에 저는 왠지 눈물이 고였습니다. 복잡하지도 계산적이지도 않은 그 한마디가 오히려 깊이 다가왔습니다. 비는 계속 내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랜만에 누군가를 믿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딱 이 밤만이라도요. 비 한 줄기에 찢어진 텐트 하나로 내가 이렇게 당황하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저는 입안의 텐트 한쪽 구석에 몸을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팔로 무릎을 끌어안고 혹시나 제 몸이 그와 닿지 않도록 조심했지만 공간은 너무 좁았습니다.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어깨가 맞닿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서서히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숨결이 들렸습니다. 조용하고 일정한 호흡이 마치 제 안의 긴장을 조금씩 풀어주는 듯 했습니다. 입안의 천이 제게 조용히 전해졌습니다. 누군가의 따뜻함을 느낀 것이 얼마나 오랜만인지 제 안의 겨울이 천천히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저는 더 이상 움츠리지 않았습니다. 억지로 거리를 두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우리를 더 가깝게 만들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제가 여자라는 존재로서 살아있음을 이토록 뚜렷이 느낀 건 엄마도 아니고 아내도 아닌 그냥 한 사람의 여자, 숨 쉬고 느끼고 자신의 심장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아주 솔직하고도 아주 여린 존재. 밖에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었지만 제 마음속 빗줄기는 어느새 잦아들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한 말이 필요 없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이야기일수록 더 진하게 가슴에 스며듭니다.
이반이 들려준 이야기도 그랬습니다. 슬프지도 않게, 애절하지도 않게, 그냥 조용히 제 손 위에 얹힌 낡은 마음 같았습니다. 그날 밤 밖에서는 여전히 빗소리가 이어졌지만 텐트 안은 고요했습니다. 누가 먼저 말을 꺼냈는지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어쩌면 이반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한국에 온 이유는 과거를 버리고 새롭게 살고 싶어서라고요. 아무도 자신을 모르는 곳에서 다시 시작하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그의 한국어는 매끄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가 말하는 모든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유창해서가 아니라 제 마음이 그를 향해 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혼, 러시아에서 3년 전 많이 아팠어요. 어느 날 전 아내 집 앞에서 밤새 있었어요. 문 두드리지 않았어요. 그냥 보고 떠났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제 가슴 한켠에서 오래된 감정이 피어올랐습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그저 멀리서 한 사람을 지켜보기 위해 밤새 기다린 적이 있었으니까요. 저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겉옷을 고치는 척하면서요. 그의 눈을 마주치면 울어버릴까봐 두려웠습니다. 이반은 저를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말없이 다리를 끌어안고 웅크린 채 앉아 있었습니다. 피곤한 아이처럼요. 작은 텐트 안에서 언어도 다르고 배경도 다른 두 사람이 같은 공기를 나누었습니다. 그 공기 속에는 이름 붙일 수 없는 감정들이 가득했습니다. 삶 속에서 어떤 사람은 우리 인생을 바꾸기 위해 오는 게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아직도 감동할 수 있고 떨릴 수 있는 존재임을 일깨워주기 위해 오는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긴 밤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데는 충분합니다.
그날 밤 저는 이반 씨와 함께 작은 텐트 안에 누워 있었습니다. 밖엔 비가 내리고 있었고 텐트 안은 두 사람이 누우면 꽉 찰 정도로 좁았습니다. 마침 생리 예정일이 다가오던 시기라서 평소보다 몸과 마음이 더욱 예민해져 있었고 그 탓인지 제 감정은 통제할 수 없을 만큼 요동쳤습니다. 몸 안에서 열기가 올라왔습니다. 바깥은 비가 오고 있었지만 제 안은 불이 난 듯이 뜨거웠습니다. 이유 없는 두근거림, 알 수 없는 갈증, 그리고 오래된 감각들이 조용히 깨어나는 느낌이었습니다. 마치 얼어붙은 흙 속에서 봄눈이 스며들며 다시 숨을 틔우는 것처럼요.
이반 씨의 숨소리가 밤 공기 속에 고요하게 들렸습니다. 가끔 그의 팔이 제 팔에 닿을 때마다 작고 부드러운 전류가 온몸을 타고 흘렀습니다. 그저 우연한 스침이었지만 제 마음은 쉽게 잠잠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외로워서일까요? 아니면 아직 여자로서 누군가의 온기를 바라고 있었던 걸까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제 안의 감정을 꽁꽁 묶어 두었던 것 같습니다. 그에게 등을 돌릴 용기도 정면을 마주할 용기도 없었습니다. 그저 숨을 죽인 채 어쩌면 다시 오지 않을 이 감각을 조용히 느끼고 싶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있다는 걸요. 그것은 오직 몸과 시간, 그리고 외로움이 함께 어우러질 때만 느낄 수 있는 아주 고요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이었습니다. 텐트 안에 불빛이 예고 없이 꺼졌습니다. 누군가 갑자기 무대에 막을 내리는 듯한 어둠이었고 그 순간부터 빗소리와 이반의 숨소리가 더 또렷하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손길이 제 등에 닿았습니다. 무심코일까요? 아니면 의도된 걸까요? 어쨌든 저는 그 손길에 몸이 움찔하면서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심장이 들킬까 봐 조심스럽게 가슴을 눌러두는 기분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저는 그 손길을 외면하지 못했을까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오랜 시간 잊고 살았던 어떤 감정이 되살아났다는 것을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슬퍼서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직 나는 살아있구나 라는 걸 너무 오랜만에 느낀 것이었을 뿐입니다. 그 손길은 살에 닿은 것이 아니라 제 마음 깊은 곳에 닿은 것이었습니다. 잊고 있던 기억, 숨기고 살던 외로움, 감춰왔던 여자라는 감정에 닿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누군가 저를 그렇게 다정하게 만져준 것이 언제였을까요? 42번째 결혼 기념일이었을까요? 아니면 언젠가 저도 기억 못하는 순간이었을까요? 이반은 러시아어로 무언가를 속삭였습니다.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역시 흔들리고 있다는 건 느껴졌습니다. 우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더 다가가지도 않았고 더 멀어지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사이의 간격은 이미 사라져 있었습니다. 어떤 감정은 말보다 행동보다 더 먼저 다가옵니다. 그 밤에 그 손길처럼 말입니다. 어떤 순간엔 말 한마디가 마음을 무너뜨릴 만큼 충분합니다. 뜨거운 사랑 고백도 영원하다는 약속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누군가가 조용한 밤속에서 내가 외롭다는 걸 알아주고 다정하게 속삭여주는 것만으로도요. 이반 씨는 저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말했습니다. 텐트 위에 내려앉은 이슬처럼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 오늘 밤 당신이 외롭지 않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얼굴을 돌렸습니다. 어둠이 우리 얼굴을 덮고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저는 그의 눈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치 제가 한때 누군가의 품에 안겨 두근거리던 젊은 여자로 다시 돌아간 것처럼요. 정말 오랜만에 느끼는 감정이었습니다. 뜨거운 감정 때문이 아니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요함이 모든 걸 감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둘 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급한 키스도 조급한 손길도 없었습니다. 그저 길고 부드러운 포옹 하나였을 뿐입니다. 제 가슴이 그의 가슴에 닿았고 그의 심장이 일정한 박자로 뛰는 소리가 오래된 노래처럼 들려왔습니다. 그의 손이 제 등을 감쌌습니다. 애무도 아니고 소유도 아닌 그저 그 자리에 있다는 느낌. 제가 약해져도 괜찮다는, 기대도 된다는 다정한 확인처럼 느껴졌습니다. 한때 저는 여자로서의 감정을 모두 잠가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강해져야 했고 스스로 서야 했으며 누군가의 손길 없이 살아가는데 익숙해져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그날 밤 그 품 안에서 저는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다시 젖어드는 꽃잎처럼 느껴졌습니다. 화려하게 피어나진 않았지만 아직 살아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가 어떤 감정을 품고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욕망이 있었는지도요. 하지만 그의 팔 위에 머리를 올린 순간 저는 적어도 오늘 밤만큼은 마음을 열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어떤 밤은 기억하기 위해 존재하지도 사랑하기 위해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누군가가 나의 외로움을 알아차리고 조용히 다가와 다정히 안아주는 것. 그걸로 충분한 밤도 있으니까요. 호이챗 GPT. 저는 원래 익숙한 방, 낡은 이불 냄새, 구석에서 윙윙대는 선풍기 소리가 있어야만 잠들 수 있는 사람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산속의 어둠 속 얇은 텐트 천 위로 떨어지는 빗소리 사이에서 저는 의외로 조용히 잠들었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그저 이반의 규칙적인 숨소리와 제 등에 조심스럽게 얹힌 따뜻한 손길만이 함께했습니다. 마치 축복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어색함이나 머뭇거림이 아닌 서로의 삶을 이해하는 이들의 고요함이었습니다.
이반은 제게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왜 제가 그곳에 왔는지, 어떤 감정 속에 있는지 궁금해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거기 있었습니다. 듬직하게, 따뜻하게. 마치 숲속의 오래된 나무처럼 제가 기대고 비를 피할 수 있도록 조용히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잠이 들었습니다. 등에 등을 대고 조용히. 그 밤은 사랑의 밤도 본능의 밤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잊고 지냈던 저의 여성스러움, 연약함을 다시 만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전에는 낯선 사람의 품에서 잠든다는 건 바보 같은 짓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저는 깨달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 만났어도 오랜 시간을 함께한 사람보다 마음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을요. 첫 햇살이 텐트천 사이로 스며들었습니다. 저는 눈을 떴고 등 뒤로 아직도 따뜻한 천이 느껴졌습니다. 이반은 아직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저를 향해 누워 있었고 마치 깨고 싶지 않은 무언가를 지켜주려는 듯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러시아에서 온 이 남자. 헝클어진 금발머리, 고요하고 평온한 얼굴. 마치 세상의 어떤 폭풍도 겪지 않은 사람처럼 잔잔한 표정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엔 감사함과 함께 알 수 없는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순간일까요? 외로운 두 영혼이 잠시 서로의 온기를 나눈 밤일 뿐일까요? 아니면 제 마음속 어딘가에서 아주 조용히 무언가가 움트고 있는 걸까요? 호이 챗 GPT. 하늘이 맑게 갰습니다. 텐트 천장을 뚫고 들어오는 아침 햇살이 조용히 눈을 깨웠습니다. 어제 밤의 감정이 아직 남아있는 듯 눈을 떴을 때의 마음은 묘하게 조용하면서도 깊은 여운이 있었습니다. 밖에서 들려오는 조용한 물 끓는 소리, 그리고 은은하게 퍼지는 커피 향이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반은 등을 보인 채 물을 뜨고 있었습니다. 그는 등이 곧고 베개도 없이 잔 흔적이 남은 헝클어진 머리로 아침 공기를 맞이하고 있었지요. 제가 몸을 일으키자 그가 돌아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는 커피 한 잔을 조심스럽게 건네주었습니다. 잘 주무셨어요? 그가 물었습니다. 잠시 대답을 망설였습니다. 나를 안고 울던 여자는 잘 잤는지라는 반문이 마음속에 맴돌았지만 결국 저는 조용히 웃으며 커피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어젯밤 이야기는 누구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서로 알고 있었으니까요. 말 없는 공기가, 눈빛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텐트를 정리하고 이불을 개고 짐을 챙기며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듯 행동했습니다. 그의 손이 제 손에 스칠 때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 짧은 접촉 속에 우리는 무언가를 조용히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산길을 내려오며 저는 일부러 천천히 걸었습니다. 비온 뒤 미끄러운 길 탓도 있었지만 그보다는 이 평온한 시간을 조금 더 이어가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반은 일정한 거리를 두고 제 옆을 걸었습니다. 제가 미끄러질 때마다 그는 반사적으로 손을 뻗었고 다시 조심스레 거두었습니다. 산 아래 우리가 함께 타야 할 차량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우리가 함께 밤을 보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와 제가 나눈 마지막 눈빛에는 더 이상 낯설미 없다는 것을. 그것은 사랑도 열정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두 외로운 사람 사이에 흐르는 따뜻한 공감, 조용한 고마움, 그리고 서로의 외로움을 살며시 감싸주었던 시간. 저는 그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반잔 노이. 혹시 어떤 관계는 이름조차 필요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관계야말로 오히려 더 오래, 더 따뜻하게 이어집니다. 그날 이후로 저와 이반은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자주도 규칙적이지도 않았지만 제 마음은 언제나 알 수 있었습니다. 세상 어딘가에 여전히 나를 기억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을요. 매일 안부를 묻는 메시지도 주기적인 전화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어느 비 오는 날이면 서울에도 비 오나요? 라는 짧은 문자 하나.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한마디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날 밤 이야기는 다시 꺼내지 않았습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했느냐가 아니라 그 밤을 통해 서로가 얼마나 깊이 연결되었는가 하는 것이니까요. 저는 더 이상 세상에서 잊힌 낡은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거울 앞에 다시 서고 조용한 산길을 걷고 작은 기쁨에 미소 지으며 살고 있습니다. 때때로 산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멀리 나무들 사이로 익숙한 눈빛을 마주치곤 했지요. 우리는 연인이 아닙니다. 사랑도 우정도 아닌 그 어딘가에 있는 관계. 하지만 커피 한 잔을 나누거나 아무 말 없이 마주 앉아 있는 그 순간들이 저에게는 소중한 위로였습니다.
이반은 저를 얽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유롭게, 그러나 더 깊이 머물렀습니다. 저는 이제 외롭지 않습니다. 그날 밤 빗속의 텐트 안에서 조용히 등을 토닥여주던 그의 손길이 아직도 제 마음을 따스하게 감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이반을 마음속 한켠에 조용히 간직하기로 했습니다. 이름도 규정도 없는 관계로요. 하지만 분명한 건 그는 제 삶의 한 부분으로 영원히 남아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여러분의 외로운 밤에 작은 온기를 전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